선생님도 임신 후에 튼살이 생기셨어요?
저 임신하고 출산하면서 튼살이 생기지 않았답니다. 제가 유전자를 이긴 셈인데요. 튼살을 예방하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은, 안녕하세요, 닥터 라이블리 최지영입니다. 임신한 열 달, 아기가 자라면서 함께 생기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튼살이에요. 제가 피부과 의사다 보니 출산 후에 배는 줄어들었는데 배에 남아있는 그 튼살 자국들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봐요. 사실 튼살은 한번 생기면 치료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튼살은 왜 생기는지, 튼살 크림은 효과가 있는지, 튼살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샅샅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선생님도 임신 후에 튼살이 생기셨어요?
저는 다행히 튼살이 생기진 않았어요. 저는 피부과 의사다 보니까 튼살이 한번 생기면 치료가 어렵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아, 튼살은 정말 안 생겼으면 좋겠다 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줬었거든요.
어떤 것들을 하셨는데요?
제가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튼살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려 볼게요. 튼살이 왜 생기는지를 이해하려면 우리 피부 속 두 가지 단백질, 콜라겐과 엘라스틴에 대해서 알아야 해요. 일단 임신을 하게 되면 배 주위 피부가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잖아요. 우리 피부는 이 늘어난 상태를 버텨줘야 하는데 이걸 버틸 수 있는 힘을 주는 단백질이 바로 콜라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튼살 발생에 있어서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 있어요. 우리 용수철을 엄청나게 늘렸다가 탁 놓으면 용수철이 제자리로 돌아오잖아요. 그것처럼 튼살 없이 늘어났던 배의 피부가 거의 제자리로 돌아오려면 피부의 탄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피부에서 탄성을 만들어주는 단백질이 있어요. 바로 엘라스틴이라는 단백질입니다. 이 엘라스틴은 미세섬유가 만들어 놓은 길 위에 쌓여서 탄성섬유라는 걸 만들게 되는데, 이 탄성섬유망 덕분에 피부가 스프링처럼 늘어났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임신 과정에서 엄마의 배 피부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게 되면 진피의 탄성섬유망이 버티지 못하고 어지럽혀지거나 끊어지게 되면서 선형의 미세 흉터가 생기게 되는데, 이게 바로 튼살이에요. 이렇게 무너져버린 피부 조직을 복구하기 위해서 이후 콜라겐이 재형성, 재배열되는 과정이 뒤따르게 되고요. 실제로 임신 초기에 생긴 튼살 조직을 정상 조직과 비교를 해봤더니 두 가지가 달라져 있었어요. 첫 번째, 피부에서 탄성을 담당하는 엘라스틴을 비롯한 탄성 섬유망이 심하게 무너져 있었고요. 두 번째, 진피 속 콜라겐 다발 또한 제대로 된 형태를 갖추지 못하고 와해되어 있었다고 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그럼 그러면 튼살이 더 잘 생기는 경우도 있을까요?
튼살은 뭐니 뭐니 해도 예방이 일 번이거든요. 자, 일단 튼살을 생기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부터 살펴볼게요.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전자입니다. 바로 아까 튼살 발생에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엘라스틴이라는 유전자예요. 미국에서 대규모로 시행한 유전자 연구에 따르면 엘라스틴 관련 유전자의 변이가 튼살 발생과 유의하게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이 보고가 되었어요. 즉, 내 엘라스틴 유전자에 문제가 있으면 튼살이 더 잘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연구를 보면 엘라스틴 관련 유전자 변이가 있을 때 튼살 위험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높아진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크진 않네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와, 그런데 제가 다른 연구를 보니까요, 엄마가 튼살이 생겼으면 내가 튼살이 생길 확률이 무려 일곱 배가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튼살 발생에는 단순히 엘라스틴 유전자뿐만 아니라 여러 유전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을 거잖아요. 그러니 그 복합적인 유전 요인을 한 번에 확인하는 방법이 엄마가 튼살이 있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유방 또는 허벅지에 튼살이 생긴 적이 있는 사람들 또한 임신했을 때 튼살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좀 좌절을 했던 게요. 저희 엄마는 저 낳으시면서 튼살이 생기셨고 저는 중고등학교 때 꽤 통통했는데 그때 허벅지에 튼살이 생겨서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튼살에 있어서는 정말 고위험인 사람인 셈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 임신하고 출산하면서 튼살이 생기지 않았답니다. 제가 유전자를 이긴 셈인데요. 우린 뭘 해볼 수 있는 걸까요? 튼살을 예방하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은 바로 임신 중 체중을 조절하는 거예요. 아, 기대한 대답이 아니라고요? 기대하신 내용도 곧 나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튼살의 위험성에 있어서 가장 일관된 위험 요인은 다름 아닌 급격한 체중 증가예요. 임신 중 빠르거나 과도한 체중 증가는 튼살 발생의 강력한 위험 요인으로 지속적으로 언급되고 있어요. 특히 과거 연구에서는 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 증가가 튼살의 독립적인 위험 요인이라는 보고도 있고요. 안 그래도 엄청나게 호르몬의 영향을 받고 있는 피부에 살까지 많이 찌면서 피부가 빨리 늘어나 버리면 당연히 엘라스틴을 포함한 탄성 섬유망이 손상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임신 중에 다이어트를 하란 말이 절대 아니에요. 대신 임신 십이 주 이후 태아가 급격하게 성장하기 시작할 때부터 한 달에 이 킬로그램 이상 찌지 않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달이 되었을 때 십오 킬로그램 이하로 체중이 늘어날 수 있도록이요. 저도 딱 십오 킬로그램 정도 쪘던 것 같아요. 임신 중에 체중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임신 준비 기간에 인슐린 저항성을 회복시켜 둬야 해요. 즉, 과당을 덜 먹고 밀유설튀, 밀가루 유제품 설탕 튀김을 덜 먹어서 몸의 염증을 줄여놓는 거예요. 이런 식습관 변화는 우리 몸의 대사를 정상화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임신 중 식단 관리예요. 임신 중에는 아기에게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엄마 몸은 저장 모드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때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 당분을 드시면 체중이 정말 급격하게 불어나게 돼요. 그래서 필수적인 영양소들은 충분히 채워주면서 당분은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임신 중 식단 가이드라인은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튼살 크림은 효과가 있나요?
아무래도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내용도 있어요. 코크란 리뷰라는 권위적인 연구 논문에서 임신 중 튼살 예방을 위해 사용하는 대부분의 국소 제제, 그러니까 튼살 크림 또는 오일의 사용을 뒷받침할 만한 좋은 근거는 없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사백칠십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다섯 개의 임상시험을 분석한 결과 활성 성분이 포함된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한 그룹과 사용하지 않은 대조군에서 튼살 발생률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작은 연구 결과에서라도 유의미한 결과가 있었나를 좀 더 살펴봤는데요. 그나마 가장 유효한 성분이 병풀 추출물이었어요. 소규모 연구에서 병풀 추출물이 포함된 크림을 바른 사람들이 위약군보다 튼살 발생이 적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 튼살 발생의 심각도를 줄일 수 있다는 보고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연구 규모가 작고 병풀 추출물 단독으로 사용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효과를 검증하기가 참 어려운 실정이에요. 그 외에는 히알루론산도 연구가 있기는 했고요. 그리고 튼살 크림 하면 코코아 버터, 올리브 오일, 아몬드 오일 같은 광고를 자주 만나게 되는데, 이것들은 코크란 리뷰를 포함한 여러 연구에서 대조군보다 효과적이지 않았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튼살 크림 그럼 다 효과가 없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조금 재밌는 사실이 있어요. 바르는 크림의 성분보다 마사지 행위 자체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한 연구에서 십오 분간 매일 아몬드 오일로 마사지를 해줬더니 마사지를 한 그룹은 튼살 발생률이 이십 퍼센트, 마사지를 하지 않은 대조군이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마사지 한 그룹의 튼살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는 거예요. 마사지 없이 오일만 바른 그룹에서는 효과가 없었고요.
즉, 이 연구에서 나타난 효과는 오일 성분이 아니라 마사지 자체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다른 연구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들이 나오기도 했는데 마사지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 속의 섬유 아세포의 활동을 자극해서 진피의 회복 탄력성을 높인 게 아닐까 추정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튼살 크림 내용을 정리해보면 튼살 예방에 도움이 되는 성분에는 병풀 추출물, 히알루론산 정도가 있지만 특별한 효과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마사지 자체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임신 중에 쓸 수 있는 유해 성분이 없는 가장 안전한 크림으로 하루에 십오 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저는 튼살 고위험군이라 조금 더 방법을 찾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찾아봤었는데요. 과학적으로 명확한 근거가 있는 방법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런데 몇 가지 연관성은 찾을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 콜라겐 섭취인데요. 일단 팩트 체크부터 하자면 콜라겐을 먹어주는 게 튼살을 예방한다는 직접적인 결과는 없어요. 그런데 일부 연구에서 콜라겐 섭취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만드는 섬유아세포라는 걸 자극한다는 연구가 있더라고요. 아까 마사지가 도움이 됐던 것도 이 섬유아세포를 자극해서로 추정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임신 중에는 자궁 자체도 아이의 성장에 따라 함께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만삭인 자궁의 콜라겐 함량은 임신 전과 비교했을 때 무려 팔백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즉, 임신 유지에 있어서 콜라겐의 요구도가 증가하는 건 명백한 사실인 거예요. 콜라겐은 다른 단백질과는 달리 세 가지 아미노산이 자주 반복되는 특이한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단백질 섭취와는 별개로 콜라겐의 원료를 공급해주는 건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임신 기간 동안에도 열심히 먹었고 산후에도 꾸준히 먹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를 먹는다고 튼살이 예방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비타민 D가 결핍된 사람의 경우 비타민 D가 충분한 사람과 비교했을 때 튼살이 생길 위험이 높았다라는 연관성이 보고가 되었어요. 사실 비타민 D는 꼭 튼살뿐만이 아니더라도 면역 조절, 뼈 건강을 위해서도 필수적인 비타민이니까 충분히 드시는 것도 합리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비타민 C예요. 비타민 C는 콜라겐을 합성하는데 필수적인 비타민이기도 하죠. 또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혈중 비타민 C의 농도가 낮아질수록 임신 중 튼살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관성이 보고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건 현상을 관찰한 연구라 비타민 C를 보충해주는 게 튼살을 예방한다는 결과는 아니긴 하거든요.
하지만 콜라겐을 합성하는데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비타민씨 가득한 라이블리 스무디도 매일 먹어주고, 스무디를 못 먹거나 식사에 야채가 부족한 날 혹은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비타민씨를 추가적으로 챙겨 먹기도 했어요. 자, 오늘은 임신 중 튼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임신 중 튼살 발생에는 엘라스틴을 포함한 탄성 섬유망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이후 튼살 조직에서는 콜라겐이 재형성, 재배열됩니다. 세 번째, 튼살크림 성분 중 유의미한 효과가 있는 성분은 거의 없습니다. 네 번째, 단 마사지 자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근거는 부족하지만 콜라겐, 비타민 디, 비타민 씨를 먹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튼살 고위험군인 저의 간절함이 느껴지는 영상이지 않나요? 임신 후에도 탱탱한 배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엄마가 튼살이 있고 내 몸의 다른 곳에도 튼살이 있는 고위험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출산 후에도 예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